어느 정도의 흔들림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기훈의 생각이 결국엔 나중에 옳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어떤 바람도 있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올해 여름 막을 내릴 오징어 게임의 대장정 시즌삼 공개를 앞두고 해외 각종 매체를 통해 오징어 게임 배우들의 인터뷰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그중 시즌삼 관련 눈여겨보면 좋을 힌트들만 골라 정리해봤습니다.
잘 봐, 네 영웅놀이의 결과가 어떤 건지.
전 시즌에서 자신의 잘못된 판단으로 인해 소중한 친구 정배의 죽음을 마주한 기훈.
왜 나만 살려둔 거야? 왜 나만 살려둔 거야?
이후 거대한 죄책감과 패배감에 시달릴 기훈이 과연 어떤 태도로 게임에 임할지가 이번 시즌의 관전 포인트 중 하나일 텐데요. 넷플릭스에서 공개된 공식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기훈과 살아남은 참가자들은 더 치명적인 게임 속으로 다시 휘말린다. 각 라운드마다 결정은 더 무거운 대가를 초래하고 절망 속에서도 기훈은 중대한 선택들을 내려야 한다. 그 선택이 구원의 길이 될지 그를 무너뜨릴 마지막 한 수가 될지는 아무도 모른다. 과연 기훈은 끝까지 인간성을 지킬 수 있을까? 프론트맨은 그의 의지를 꺾을 수 있을까? 시즌 원에선 게임의 시스템을 통해 극단적인 자본주의 사회 속 치열한 경쟁을, 시즌투에선 시스템을 붕괴시키려는 반란과 그 실패를 보여주었던 황동혁 감독, 시즌쓰리를 통해 시청자들이 어떤 걸 얻길 바라냐는 질문엔 다소 철학적인 답변을 내놓았는데요.
그래서 시즌마다 나오는 질문이 있는데 Do you believe in humanity라는 질문이죠.
아직도 사람을 믿나?
거기에 대한 대답을 찾고자 하는 과정이었어요, 이 작품은.
오징어 게임은 인간성과 이기심, 연대, 혹은 그를 깨부수는 생존 본능, 실낱 같은 희망, 혹은 참가자들의 멘탈을 짓누르는 절망을 대비해 보여주며 서바이벌 게임을 둘러싼 입체적인 스토리를 통해 많은 이들의 과몰입을 이끌어냈는데요. 이번엔 기훈이 통과할 극적인 감정의 변화를 통해 시즌쓰리의 메시지를 투영해낼 것으로 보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이제 기훈의 journey를 시즌 쓰리까지 따라가시면서 마지막에 그런 이야기를 꼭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저 사람한테는 정말 내가 믿을 수 있는 인류의 인간의 같은 것이 있나, 저 사람한테 양심이란 게 있나라고 다른 사람을 보면서 우리가 그걸 찾으려고 하고 질문을 하는데, 정작 나는 저 사람에게 그런 걸 찾을 수 있는 사람인가라는 질문에서부터 먼저 시작해야 하는 게 아닌가?
인간성과 정의 하나만 믿고 달려온 기훈, 안 그래도 꽤 유리멘탈이신데 그의 선택 하나하나가 이번 게임에 엄청난 영향을 불러일으킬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우리 모두가 자기 안에 있는 인간애를 찾아낼 때 이 세상이 조금 바뀔 수 있는 희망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으로 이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이 답변에서 전 이 캐릭터가 떠오르더라고요. 홍보 기간 내 가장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배우, 바로 이병헌입니다. 물론 기훈과 투톱 주연이시니 여기저기 바쁜 건 당연한 일이겠지만 그의 답변들이 꽤 의미심장하더라고요.
어쩌면 정배를 죽이는 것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의 흔들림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인간에 대한 어떤 희망 같은 거, 세상에 대한 희망 같은 것들을 여전히 믿고 끝까지 생각하는 기훈의 생각이 결국엔 나중에 옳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어떤 바람도 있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호라? 배우의 답변에 따르면 프론트맨이 완전 단호박 빌런은 아니며 그의 입장 역시 이번 작품에서 충분히 흔들릴 수 있음을 암시하는 중요한 힌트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그 역시 게임의 희생자라고 볼 수도 있을 테니까요. 이런 답변을 듣고 예고편 속 이 대사를 들으니
아직도 사람을 믿나?
어쩌면 프론트맨이 오징어 게임의 큰 세력에게 맞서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충분히 들더라고요. 게임의 실체를 파헤치려는 준호의 활약이 그의 앞날에 걸림돌이 되었을 수도 있고, 준희가 임산부라는 설정, 인호가 임신한 아내를 지키기 위해 이 게임에 발을 들였다는 설정 역시 단순한 우연은 아닐 테니까요. 여기에 프론트맨 스핀오프도 사실상 시즌투 홍보 활동에서부터 계속 언급되어 오고 있는데,
Could we see a frontman spin-off one day?
안 나오면 spin-off든 다른 시즌이든 뭐가 됐든 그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만한.
선공개된 스틸 이미지를 통해 인호의 과거가 시즌쓰리에 나오는 게 확정된 상황. 많은 팬들이 시즌쓰리 속 프론트맨의 운명을 점치며 이 캐릭터와 비교하고 있기도 한데,
시즌 쓰리의 마지막 장면은 프론트맨이 그 검은 가면을 벗으면서 I'm your father.
계약서 잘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럼 황인호 시리즈 일, 이, 삼 편 다시 볼 수 있는 걸까요? 여튼 그가 변화하게 된다면 그의 캐릭터가 훨씬 풍성해지는 것에 더해 인간성을 믿냐는 작품의 메시지에도 힘을 보탤 수 있으니 눈여겨보면 좋겠죠. 프론트맨의 변화에 트리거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 강력한 인물, 그의 동생 준호입니다. 시즌투에선 망망대해를 돌아다니기만 해서 원피스냐, 도라의 모험이냐 등의 아쉬운 평을 피할 수 없는 캐릭터였는데 시즌쓰리에서 그가 풀어야 할 숙제가 꽤 많죠. 일단 프론트맨의 가면 속 얼굴을 알고 있는 유일한 사람으로서 인호와의 서사도 풀어야 하고요. 경찰이라는 신분의 특성상 게임의 실체를 외부에 고발할 수 있는 주요한 창구로서의 역할을 해낼 인물이기도 하죠. 위하준 배우는 시즌쓰리에서 준호의 목적과 서사가 본격적으로 풀릴 예정이라 밝히며 형제가 재회하게 된다면 준호는 말로 표현하기 힘들 분노와 슬픔, 기쁨을 모두 겪게 될 것, 이와 같은 복합적인 감정을 연기하는 건 배우로서 큰 도전이었다는 소감을 밝히기도 했는데 아마도 이번 시즌에서 그에게 큰 힘이 되어줄 만한 인물이 있죠. 바로 노을입니다. 전직 군인 출신의 탈북자인 노을은 참가자가 아닌 경비병으로 등장하며 이례적인 반전 등장으로 화제를 모았던 캐릭터였는데요. 딸을 찾기 위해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망설임 없이 처리하는 냉혹함이 돋보이지만 동시에 선 넘는 장기 밀매는 눈 감아주지 않는 인간성이 돋보이는 인물, 지켜야 할 아이가 있다는 공통점으로 묶인 경식과 함께 시즌쓰리에서 남다른 활약을 선보일 것으로 예측되는 바, 병정으로서 한계를 깨고 게임의 틀을 뒤흔드는 새로운 핵심이 될 수 있을지, 그가 장기 밀매에 얽힌 비밀까지 고구마 줄기처럼 싹 다 뽑아낼 수 있을지 눈여겨봐도 좋겠습니다. 이번 시즌에서 가장 눈여겨봐야 할 또 다른 인물들, 명기와 준희인데요. 준희야 이미 임신 중이라는 설정에서부터 시즌투, 쓰리의 핵심 인물로 주목받아왔던 캐릭터죠. 예고편에선 갓난아기의 울음소리가 들려오며 그가 이번 시즌에서 출산할 것이란 사실은 이미 확정이 됐는데 과연 이 아기를 둘러싸고 기훈과 프론트맨이 어떻게 반응할지, 혹시 장기 밀매 병정들이 아기까지 건드리는 건 아닐지, 그로 인해 노을의 버튼이 눌리는 건 아닐지, 감독이 직접 시즌쓰리의 전체 흐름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 밝힌 이 아기가 게임의 참가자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지켜보는 것도 관전 포인트 중 하나일 겁니다. 여기서 가장 극적인 변화를 겪을 인물은 아기의 아버지인 명기겠죠. 감독은 이번 시즌에서 명기가 가장 큰 변화를 겪는 인물이기도 하고 그의 변화가 그의 선택과 행동에 큰 영향을 줄 것이라 예고하기도 했는데,
잠시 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어쩌면 명기가 출산을 앞둔 혹은 이제 막 출산한 준희를 대신해 게임을 하다 죽음을 맞이하는 서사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게 되더라고요.
As you know, uh, Myunggi is a greedy for the money. At the same time, Myunggi truly loved Junhee, so he is still uh, torn between Junhee and the money. That's the point.
뭔가 오징어 게임 특성상 예상치 못한 베네핏이 주어지는 경우들이 있었고
깍두기래. 소외된 약자를 버리지 않는 게 옛날 애들이 지키던 아름다운 규칙이라나.
다른 참가자들이 동의하면 충분히 가능한 스토리일 것 같기도 하죠. 오징어 게임 시즌투, 쓰리 홍보에서 빠지지 않는 주요 인물이 한 명 더 있었으니 금자를 연기한 강애심 배우입니다. 양동근 배우의 모습이 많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 그리고 금자가 머리를 풀어헤친 채 오열하는 장면이 나온 것으로 봐선 아마도 용식이 시즌 초반에 목숨을 잃는 것이 아닐까 예측되는데요. 용식 대신 금자의 인터뷰에 늘 함께하는 인물, 바로 현주 역의 박성훈 배우입니다. 물론 조연들이 같이 붙는 경우는 많지만 그래도 보통 관계성 있는 캐릭터를 연기한 배우들을 붙여 인터뷰를 진행하는 경우가 많은 터라 두 캐릭터의 감정적 발전을 기대해볼 수도 있을 텐데요. 시즌 원 속 외국인 노동자 알리와 탈북자 새벽처럼 한국 사회에서 가장 소외된 사람들을 보여주고 싶었다는 황동혁 감독. 해당 포지션을 이어받을 캐릭터가 바로 트랜스젠더 여성인 현주였죠. 감독은 인터뷰를 통해 금자는 가장 전형적인 기성세대의 어머니, 현주는 한국 사회에서 가장 소외받는 정체성 중 하나인 트랜스젠더 여성이다. 초반에 두 캐릭터는 서로를 경계하지만 극한의 상황 속에서 서로를 보호하고 의지하는 관계로 발전한다라고 밝히며 두 캐릭터의 팀플레이를 예고한 바 있습니다.
시즌 쓰리에서는 우리 현주랑 또 준이랑 같이 그들을 보호하면서 같이 서로 신뢰하면서.
시즌 쓰리에서는 좀 더 강력하고 깊이 있는 여성들의 연대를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세대, 정체성, 삶의 방식 등 극과 극에 놓인 두 캐릭터가 함께 연대하는 장면을 통해 우리가 서로를 편견 없이 받아들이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많은 것이 변화할 수 있는지 두 캐릭터의 서사를 통해 감독이 계속 강조하던 인간성을 엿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죠. 늘 상상 그 이상의 이야기로 우리를 놀라게 만들었던 오징어 게임, 여러분의 예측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우리는 다음 영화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